이름답게 오늘 멤버들에게서도 금빛 후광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블링 블링하네요.
네. 중앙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골든차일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팀 인사부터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우렁차네요.
네,
네. <laughs> 이번에 드림 콘서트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셨다고요.
아, 네, 네.
소감이 혹시 어떠신가요?
드림 콘서트 말 그대로 꿈의 콘서트잖아요. 지금 너무 꿈을 꾸는 기분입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사실 네, 꿈이 아닙니다.
그리고 네.
네, 네,
<laughs> 저희가
현실이고요.
네,
항상 TV에서만 보던 드림 콘서트를 저희가 나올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정말 재밌게 무대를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의상이 너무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네, 마치 교복을 연상시키는 듯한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하복을, 네, 좀 하복 느낌으로.
아, 교복, 하복. 아, 하복.
하복을 맞춰 입으셨군요. 아, 이제 곧 여름이기 때문에 또 센스 있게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대열 씨 혹시 드림 콘서트에 나간다고 형인 인피니트의 성일 씨가 조언을 좀 해주셨나요?
네. 네, 네, 네. 아, 네. 아, 사실 네, 조언을 좀 받았는데 오늘 준비한 무대 좀 열심히 하고 오늘 또 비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무대에서 넘어지지 말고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하라고 네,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러면 방송용 멘트 잘 들었고요.
<laughs>
현실적으로는 저렇게 얘기를 안 하죠, 형이.
그렇죠.
네, 어떻게 말씀을 하셨나요?
현실적으로 아, 네, 정말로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아, 너무나 따뜻한 형을
네, 네.
그렇네요.
두셨네요.
아쉽습니다. 네.
저희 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골든차일드가 이번 드림 콘서트를 위해 특별히 준비한 무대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 네.
어떤 무대 준비하셨나요?
저희가 이제 2집 타이틀곡 너라고인데 너라고라는 노래를 좀 새롭게 편곡해서 여러분들께 더 멋있는 무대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림 콘서트를 위해 편곡까지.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 댄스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댄스 브레이크요.
정말요?
아, 너무나도 기대되는데요.
정말, 네, 정말 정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그렇다면 무대에서 뵙도록 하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인사하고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골든차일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좌측으로 퇴장 부탁드릴게요.